아, 진유미 뭐야? 진듯 뭐야 진듯은. 근데 오른으로 <laughs> 얘 맨날 상대가 다리우스 뺏어가면 오른을 픽하며 죽었다 넌 <laughs> 이런데 오른 상대로 다리우스는 또 꺼내시네요. 뒤졌다. <laughs> 아니 저 상성은 도대체 뭐임? 롤. <laughs>
무서워.
아, 하수야? 저거 하수임? 저건 무조건 봉풀줄을 들었어야 됨? 그 점화 킬각 하나를 보기 위해서지 육 렙 때. 아 진짜 나는 top에 그냥 마스터가 돼버렸다 진짜. 어떡하냐 다솔아. 뿌듯하면 따봉.
놈들을
<laughs> 올부. 가, 최대한 근접하네. 아, 어, 아 이거 맞냐? 오 나이스요. 드르르륵 들들들들들.
미니언들이 생성됐습니다.
오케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제일 땡땡한 애를 끌길래 <laughs> 뭐 아, 아 이거 top 기강 잡으려고 일부러 top 끌었네 이 새끼. 이 새끼 거기까지 본단 말이야? 이 새끼 저거 지나간 거 미드였으면 안 끌었잖아. 진짜 이 단계 top? 그분은 무조건 내려갔기 때문에
길은 내가 잘 알아.
정글 캠프나 하나 털어볼까? 이게 없다. 그럼 그브 무조건 아래라는 소리. 어 뭔데 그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수 있나? 어 카타리나 카타리나. 나는 어그로 안, 안 걸렸는데 새끼거미 때리지 마. 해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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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카타리나 이거 백, 백칠십팔 퍼센트다 이거. 어, 그냥 너는 딜교 해봐 해봐 해봐. 남에서 내 쪽으로 남에서 내 쪽으로 빼면서. 아, 못 가 이거. 내가 진짜 갈 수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놈들이
아 기가 막혀 버린다 크샤나. 아 거기까지 봤다고? 전혀 안 믿겨버리죠. <laughs> 화, 바로 화나버린 모습. 어 보여주나? 이야, 아 오른 플래시 저 뭐야 저거. 맞아?
적을
아니 오른 진짜 실력 개딸린다 생각하면 감정표현. <laughs> 바로 감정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흠스 흠스 유행어입니다. 이 이. 아 오른 피신해버린 모습.
아, 카타리나 화나버렸죠. 카타리나 뒤에서 먼 산 바라보듯이 감정 표현. 아하. top에서 똥 쌌는데 미드까지 와서 뿌려버린다? 하하, 그건 진짜 못 참거든요. 트포 나와서 기분 좋은가요? 칠 분에 뛰어서? 이번 시즌 신기록인가요? 네. <laughs> 나 그 정도까지 헤아려 줄 줄 안다고. 오른 육 렙 되기 전에 한 번 더 잡읍시다. 유채화 키나요? 안 켜도 잡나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수싸개가 되어버린 오렌. 정확하네. 와, 저 그만큼 정확한 표현이 있을까? 어수싸개네 저거. 내 어수스택 담당자. 오렌을 이미지를 완전히 떡락시켜볼까?
누가 좀 끄.
오렌 명예, 어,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적을
아, 이게 안 되네. 미안. 아, 아, 내 명예가 없어지겠는데? 네, 간건 카타리나였고요. 아, 근데 연막 진짜 개사기 스킬 저거 씨. 기분 나쁜가요?
놈 요리하니
<laughs> 기분 나쁘다. 기분 나쁘대. 아, 미안 미안. 바로 가서 죽여버린단 마인드입니다. 아, 연막 진짜. 아, 너무 억울해 이거.
놈들이
아, 연막 이거 진짜 에바 아니냐고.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저걸 짧게 끊어쳐서 패줌으로. 미안하다.
처치했습니다.
근데 그브 위, 그브 위야 이거. 어? <laughs> 뭐하니? 먹어라. 예? <laughs> 아, 뭐요? 정글이 top 키운 거 아닌가요? 그렇, 그렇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런 셈이죠. <laughs> 아, 그거 아닌가요? <laughs> 내가 어? 오랜 그 박치기 하는 거 이로 반응해서 그때 킬 잘 주워 먹어서, 예? 뭔데 이거? 아, 길 막지 마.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왜 안 죽었어? 아, 아 쓰리 죽었네?
도저히
나이스. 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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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빼긴 뺄 건데. 오케이, 갑시다. 나 이제 몰라요. 나 이제 몰라요. 아, 이래도 내 캐리가 아니란 말이야? <laughs> 부. 어, 카타리나, 카타리나 좋아. 뭐야, 공부터 주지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유미 이거. 일단 가긴 가는 중. 어, 이거 노플, 이거 노플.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더 안 할래요. 이야, 절대 안 죽네. 아, 못 본 걸로 해드릴까요? 전 봤는데요, 전 봤는데요, 전 봤는데요. <laughs> 화났잖아. 얼레리 꼴레리 화나면 너가 뭐 할 건데요? <laughs> 아, 서렌이 또 이렇게 나와버리네. 야, 무슨 다이아 삼에서 다이아 일까지 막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하고 장난이 아니네 이거. 어따, 와, 이게 안 들키네. 야, 이거 근데 싸움 하면 안 되냐?
밤들 막
야! 어, 그래도 이득 봤네.
퍼스트 블러드.
어이, 깜짝아. 아니, 이거를 왜 나를 쳐 보내는 거야? 룰루 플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야, 저 이렙 다리우스한테 깝치는 거 봐라.
적을
야, 진짜 망나니 중에 망나니다. 인정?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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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좀 빠른디?
놈들이 헐.
다이브를 치든가 하자. 바보야, 이 새끼 뭐야 도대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냐? 나 지금 잘, 잘 제대로 보고 있는 거 맞아? 야, 이겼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상대 앞으로 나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학살 중입니다.
내 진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저게 죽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다! 아니, 왜 너가 미안해, 함. 하나도 안 미안하잖아. 이. 생각보다 세서 당황했나요? 아, 전혀 아니라고? 아, 강 잡는 각이었다고? 아, 그렇다고 하네요.
무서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오늘 우리 뭐냐? 이게 진정한 우리의 모습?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 아, 이거 탔으면 카서스 죽이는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오우, 씨, 무서워라. 아, 잠깐만! 저 그웬 아까 그 오렌이잖아! <laughs> 나도 전혀 몰랐어. 챔프 자체가 너무 달라서. 아, 저 친구는 우리한테 지금 몇 번, 아니, 저 친구 근데 그래도 상남자인 게 저격ban 안 하네. 아, 그리고 상대 징크스는 진유미의 진이었네.
저 피부는 내가 다 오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로 못 피해요, 그거. 저거를 저렇게 한단 말이야?
너에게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왔다, 드디어. 다, 다행히 나왔다. 가보자, 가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엄리우스. 아, 진짜. 빨리 치란 말이야.
소환사
안녕하세요. 아, 다솔아, 너 한 판 이기면은 마스터지. 아, 혼자 알아서 떨어져. 내가 이번에 올려줄 테니까 혼자 알아서 다시 떨어지기 마련이니까 떨어지고 나면 이제 <laughs> 내가 다시 듀오를 해야겠다.